일단은 내가 아파트를 하나 샀는데 이건 사더라도 주택수에 안 잡힌대요. 그러면 안 사시겠어요? 게다가 할인 분양을 한다 그래요. 그럼 안 사시겠어요? 조금 더 나아가서 취득세도 안 내도 된대요. 근데 그 주택을 안 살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그런 여러 가지의 혜택들을 법으로 정해줍니다. 제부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소장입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좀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그런 것들을 좀 대답을 해드리고자, 그리고 우리 부동산을 잘 모르는 불인이들, 불인이들에게도 어떤 기회를 좀 주고자 영상을 하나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제목이 지금은 기회다 그렇게 되어 있죠. 어, 송 소장이 또 말도 안 되는 어그로를 끌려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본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다고 하면, 아, 송 소장이 말도 안 되는 어그로를 끄는 게 아니구나, 그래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그런 말을 하는 거구나 라고 느끼시게 될 테니까요. 이 영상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씩 같이 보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이 왜 기회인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즘 네, 뉴스에 이런 거 많이 나옵니다. 자, 집값 하락, 미분양의 가입자 뚝, 찬밥 신세된 청약통장, 이런 뉴스도 나오고, 요거 근래에 본 근래 뉴스를 좀 찾아온 거거든요. 미분양 공포가 몰려온다 이렇게도 나오고요. 집값 하락으로 미분양 늘어나는데 규제 지역 해제 요구가 빗발치고 있다. 뭐 요런 불안불안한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언론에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뉴스가 나올수록 아, 기회가 머지않았구나, 금방 기회가 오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 하나씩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예전에 판교, 지금은 판교가 난리죠. 판교 주민들한테 분당 얘기하면 싫어한다 그래요. 분당 사세요? 그러면 아니요, 판교 살아요 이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판교 주민들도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사는 동네가 되겠는데, 그 판교가 예전에는 미분양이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판교 미분양, 지금은 미분양을 다 없앨 수 있는 기회다 이런 것도 많이 나왔었고, 뭐 대장지구 미분양은 뭐 좀 나중 얘기고, 이런 거. 판교 인근 미분양 아파트들이 조금씩 조금씩 해소가 되고 있다, 이런 뉴스도 나왔었죠. 그만큼 판교가 사실은 굉장히 어, 회심의 네, 그런 사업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초반에는 굉장히 안 좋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제가 판교 아파트 입주할 때, 예, 그때 제가 한번 판교를 가본 적이 있었는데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그리고 부동산도 문 연 곳들이 많지 않을 정도로, 예, 그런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었었거든요. 예, 지금은 다르죠. 그때 분위기랑 지금 분위기를 좀 살펴보려고 제가 실거래가를 가져왔어요. 지금 판교 오 단지 푸르지오 이천십이 년에는 팔십사 제곱미터짜리가 육억 천만 원이었습니다. 육억 천만 원 정도. 지금 제주도의 괜찮은 아파트 가격이 육억 천만 원 정도 하죠. 그 정도의 시세였다고 하면 이천이십이 년에는요, 팔십사 제곱미터가 십육억 삼천오백만 원. 세 배가 조금 안 되는 그런 가격이죠. 예, 그러니까는 미분양되었던 아파트를 매입을 해서 근 세 배에 가까운 그런, 어, 수익이, 수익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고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된 거죠. 판교 아파트를 안 들어가서 후회하셨던 분도 지금은 굉장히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때도 뭐 말 많았어요. 위험하다, 뭐 깡통이다 그런 얘기들 많았는데 결국에 판교에 들어가신 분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의 아파트 가격의 상승을 다 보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분양 미분양 난다고 해서 그렇게 크게 걱정할 일은 아니다. 미분양이 날수록 우리에게는 조금 더 기회가 다가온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자료 보여드릴게요. 예전에는 제주도의 삼화지구도 미분양이었습니다. 예, 지금 여기는 뭐 보금자리 주택 얘기하고 있는데 삼양 삼화지구가 미분양이었어가지고 그때는 어떻게 했냐면 분양 사무실, 분양 사무실에서 부동산 사무실에 광고를 했어요. 손님만 모시고 오면은 우리가 중개 수수료에 준하는 가격을 주겠다. 그럴 정도였습니다. 좀 생소하시죠? 보통 모델하우스에서는 그러는 데가 별로 없잖아요. 보통 이제 모델하우스 차려놓고 분양 사무실 딱 만들어 놓고 손님을 받아서 분양을 하는데 사람이 하도 안 오니까, 분양 사무실에 사람이 안 오니까 결국에는 부동산에 다 얘기를 해서 어느 정도의 중개 수수료에 걸맞는 그런 비용을 우리가 지불할 테니 손님을 데려와 달라 라고 얘기할 정도의 분위기였습니다. 삼화지구가. 지금은 삼화지구가 굉장히 핫플레이스죠. 예, 아파트를 매입하기도 쉽지 않은 그런 곳 중에 한 곳입니다. 자, 보시면은 뭐 주택 미분양 여파, 건설 경기 침체 우려가 된다는 게 이천십이 년 얘기예요. 그때만 해도 막 뭐 침체다, 난리다, 뭐 그래서 공동주택 허가받는 사람도 없다, 뭐 그렇게 뉴스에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삼화지구의 실거래가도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요. 자, 보시면은 이천십삼 년, 어, 부영 이 차의 매매가가 되겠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짜리가 이억 이천삼백이었습니다. 이억 이천삼백. <laughs> 이억 이천삼백. 뭐 거저죠, 거저. 이 정도면, 그죠? 그러면은 지금은 얼마일까요? 한번 볼게요. 자, 부영 이 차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육억 육천입니다. 세 배가 올랐네요. 그죠? 딱. 그러니까 판교도 그렇고 여기 삼화지구도 그렇고 미분양 났을 때 매입을 하셨던 분들은 다 세 배 장사 정도는 하셨다. 세 배 정도의 수익을 보셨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미분양 주택이 난다, 미분양 주택이 난다 했을 때 가만히 어느 단지가 좋을 건가만 지켜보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다가 제가 다음에 말씀드리겠지만 요런 정책이 나오는 타이밍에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오늘 말하려고 했던 그 내용들이 지금 본 화면에 다 담겨 있는 겁니다. 지금 이게 다 법이에요. 법. 조세특례 제한법. 매 제목만 제가 지금 나열을 해놓은 건데 하나씩만 읽어볼게요. 예, 제목만 한번 읽어볼게요. 조특법 구십팔 조 미분양 주택에 대한 과세특례, 구십팔 조의 이 지방 미분양 취득에 대한 과세특례, 구십팔 조 삼 미분양 주택의 취득자에 대한 과세특례, 구십팔 조의 사 비거주자의 주택 취득에 대한 과세특례, 구십팔 조의 오 수도권 밖에 있는 지역의 미분양 주택에 대한 과세특례, 구십팔 조 육 준공 후 미분양 주택의 과세특례, 구십팔 조의 칠 미분양 주택의 취득자에 대한 과세특례, 구십팔 조의 팔 준공 후 미분양 주택의 과세특례, 구십구 조 신축주택의 양도세 감면, 구십구 조의 이 신축주택 등 취득자에 대한 과세특례, 구십구 조 삼 마찬가지로 신축주택의 취득자에 대한 과세특례. 지금 여기에 나온 것들의 대부분이 양도세 과세특례예요. 그러니까는 이 내용이 조금씩 조금씩은 다 다른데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면 어, 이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 이 집을 사면 주택수에 안 잡아주겠다. 혹은 이 주택이 많이 올라도 양도세를 안 매기겠다. 이런 법을 정부에서 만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그게 기간 기간마다 달라요. 뭐 구십구 년에도 있었고 이천삼 년에도 있었고 때때마다 미분양 주택이 많이 나와서 심각해질 경우에는 이런 법을 계속 만들어 왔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지금 미분양 주택이 많이 늘어나면 이런 정책이 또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일단은 내가 아파트를 하나 샀는데 이건 사더라도 주택수에 안 잡힌대요. 그러면 안 사시겠어요? 게다가 할인 분양을 한다 그래요. 그럼 안 사시겠어요? 조금 더 나아가서 취득세도 안 내도 된대요. 근데 그 주택을 안 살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그런 여러 가지의 혜택들을 법으로 정해줍니다. 조세특례 제한법으로 해서. 이게 지금 기간의 차이, 어떤 혜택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다 너희가 지금 주택이 많으니 주택을 좀 사라 라고 하는 정책들이에요. 그게 어떤 정부에서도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뭐 보수 정권, 진보 정권에서 뭐 어디는 안 나오고 어디는 나오지 않았냐 이런 거 전혀 상관없이 모든 정권에서 미분양 주택이 많아서 심각한 어, 사회 혼란이 야기될 것 같다고 할 때 이런 주택들이 항상, 이런 대책들이 항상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조금 지금 뭐 뉴스에서 계속 불안한 얘기가 나오고 이런 얘기가 나오고 저런 얘기가 나오고 하잖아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불안하게 보신다 그러면은 부동산 투자를 하시기는 힘드신 분이고 계속 기다리는 겁니다. 아, 가까워오고 있구나. 과세 특례, 양도세 특례, 요런 것들이 혜택을 줄 날이 머지않아 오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 현명한 그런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즘 뉴스 뭐 그런 거 불안해하지 마시고 일단 돈을 계속 가지고만 있으면 돈의 가치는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니까 어, 가지고만 계시는 것보다는 그냥 쉽게 사고 팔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저가형 부동산으로 해서 투자해서 시세 차익을 좀 낼 수 있는 그런 것들에 투자를 좀 하시면서 요런 타이밍을 기다려 보시는 게 가장 현명한 예, 투자 방법이다 라는 생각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 아, 뭐 지금 뭐 불안하고 난리도 아니다, 뭐 뭐가 안 좋고 뭐가 좋고 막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만큼 지금 기회가 오고 있는 겁니다. 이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요 법들 있죠? 인터넷에 네이버에 법제처라고 쳐보시면 그 법제처의 모든 법들을 이렇게 검색할 수 있는 검색창이 떠요. 그러면은 제가 보여드린 거 요거 조세특례 제한법 구십팔 조 요렇게 한번 쳐보시는 겁니다. 그러면 내용이 나와요. 그 내용을 잘 읽어보시면은 아, 이 기간에 집을 사면 혜택을 준다는 얘기겠구나. 그런 것들이 지금 전부 다 내용이 쫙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살펴보시면서 앞으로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을 좀 가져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뭐 그 타이밍이 언제 오겠느냐라고 물어보시면 그거는 제가 예, 말씀을 드리, 뭐 제가 뭐 노스트라다무스도 아니고 예언을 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언제 오겠다라는 말씀은 드리기 좀 힘들지만, 제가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런 미분양 주택들이 계속 쌓이고 빈집이 늘어나고 하게 될 때는 정부에서도 꼭 그 집을 팔기 위한 대책들을 내놓는다. 그럴 때는 혜택이 굉장히 많으니 그럴 때를 기다렸다가 매입하시는 거다. 그러면은 굉장히 많은 혜택들을 보실 수 있다. 그 이 법이 시행됐을 때의 주택을 사셨던 분들은, 사셨던 분들은 실제로 많은 혜택들을 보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잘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상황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기회가 조금 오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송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